자, 연말정산 환급을 위한 최고의 전략 2023년 연말정산 관련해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로소득 세액공제 한도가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최고급여 구간 공제 한도가 축소가 됩니다. 이 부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드디어 식대 비과세 한도가 확대가 됐습니다. 요즘 아시다시피 물가가 많이 올라서, 그렇죠? 식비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월 10만원 이하까지는 비과세 한도였으나 내년 2023년부터는 월 20만원 이하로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비과세 한도 이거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로자녀 장려금 재산 요건이 완화가 됩니다. 자, 조세특례 제한법이죠. 저특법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몰기한이 있다. 그래서 사라질 수도 있고 또 요건이 완화될 수도 있고 강화될 수도 있고 변경될 수도 있고 추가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재산 요건이 일단은 먼저 2억 미만에서 2억 4천억 원 미만으로 조금 확대가 됐습니다. 확대가 됐고 완화가 됐죠. 그리고 1억 4천만 원 이상 시의 근로자녀 장려금 50% 지급이었는데 이게 1억 7천만 원 이상 시 근로 및 자녀 장려금 50% 지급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 조금 바뀌었다. 이런 부분. 그래서 재산 요건이 이런 것들을 또 이런 부분들이 완화가 됐으니까 요거 좀 잘 확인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세 세액공제율, 제가 월세 세액공제율이 좀 이제 앞으로 확대가 되지 않겠냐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만은, 자, 예전에는 이제 총 급여 7천만 원, 종합소득금액 6천만 원 이하, 그 다음에 무주택 근로자 및 성실사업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은 동일합니다만은 여러분, 자, 총급여와 소득금액의 기준의 차이 제가 말씀드렸죠. 총급여에서 근로소득공제를 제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게 바로 소득금액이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총급여 기준으로는 7천만 원, 소득금액 기준으로는 6천만 원입니다. 6천만 원. 자, 이하의 무주택 근로자 및 성실사업자가 해당이 되는데, 이 부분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공제율이 월세액의 10% 또는 12%에서 12% 또는 15%로 조금 공제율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한도는 750만 원 한도이긴 하지만 월세 공제율이 좀 확대가 됐다. 이런 부분 개정안에 2023년 개정안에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2023년도 연초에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판단해보고 이 공제율 같은 잘 판단을 해보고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주택임차 차입금 관련돼서도 원리금 상환액에 대해서 소득공제 한도를 상향 확대했다라는 건데요. 대상 및 소득공제율은 동일하나 공제 한도가 400만 원 늘었어요. 솔직히 원리금 상환액 연간 300만 원 많지는 않죠. 많지 않은데 400만 원 확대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소득공제예요. 소득공제. 그래서 소득공제는 소득이 높을수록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런 부분 잘 확인하셔서 전략을 세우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 확대인데요. 뭐 대학 입학 전용료와 수능 응시료를 추가해 주겠다라는 거죠. 대상을 확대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소득공제 지원을 강화하겠다라는 건데, 지금 신용카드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동일합니다만은 지금 전통시장 대중교통이 7월 2일부터 12월 31일 대중교통 사용분에 대해서는 80%까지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자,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자만 별표 뭐예요? 도서공연 미술관 요거, 박물관 영화 관람 요거는 7천만 원 이하자만 그대로 적용을 한다라는 거죠. 네. 자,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 지원 강화입니다. 지원 강화. 그래서 자, 기본공제 한도가 딱 뭐 이렇게 7천만 원 이하 초과 이렇게 단순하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죠? 단순하게 구분이 되어 있고, 추가공제 한도가 뭐 각각이었는데 한도가 합해서 전통시장이든 대중교통이든 합해서 네, 300으로 이렇게 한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되어 있죠. 간단하게. 그리고 7천만 원 초과자는 자, 200만 원까지 전통시장과 대중교통만 200만 원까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죠. 자, 이게 어떻게 늘어난다 그랬죠? 네. 예, 세액공제가 연금저축은 600만 원까지, 그리고 퇴직연금까지 합해서 900만 원, 다 이제 동일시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득금액 기준이 각 세 개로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어떻게 바뀌었죠? 네. 총 급여 기준으로 5,500만 원, 소득금액 기준으로는 4,500만 원, 4천만 원에서 4,500만 원 좀 약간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이하자는 15% 공제, 그리고 초과자는 12% 공제로 바뀌었다. 그리고 납입 한도도, 세액공제 해주는 납입 한도도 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좋아졌죠. 이제 연금소득, 사적연금이 1,200만 원 초과하게 되면 무조건 어떻게 해요? 예, 종합과세로 이렇게, 예, 과세를 했었는데 이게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예, 본인이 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종합과세가 되면 높아지는 경우도 있고 분리과세가 유리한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주 좋은 세제 혜택 전략이다. 왜냐? 모든 노후 자금을, 노후에 대한 보장을 나라에서 다 해줄 수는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세제 혜택을 줌으로 인해서 개인이 각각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죠. 세금 혜택도 받고 나중에 연금소득세를 내긴 내지만 종합과세 되지 않고 분리과세도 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을 준다면 사람들은 많이 본인이 개인의 연금에 대해서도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왜? 세금 혜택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023년도에 연말정산 관련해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확대가 되니까 이제 연초가 되면, 2023년 연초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구체적인 플랜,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연말정산 관련해서 새로운 전략을 세워서 좀 더 많은 세금의 혜택, 절세 효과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SNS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